성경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예. 이제 이번 주부터 하계 수양회가 시작이 됩니다. 기대가 되죠? 하계 수양회가 돌아오면은 어린 시절에 명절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것처럼, 뭐 우리 집은 뭐 가난해서 뭐 별로 먹을 것도 없었는데요. 그래도 명절날은 뭔가 특별한 음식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한 음식을, 음식이 나오니까 그 명절날을 손꼽아 막 기다렸던 생각이 나요. 그 추석이 돌아오고 설날이 돌아오잖아요. 추석날이 몇 밤 남았지? 그래서 몇 밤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설날이 몇 밤 남았지? 그리고 소풍 가는 날도 이렇게 손꼽아, 손꼽아 기다리잖아요. 이렇게요. 그런 것처럼요, 하계 수양회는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수양회를 이렇게 손꼽아 이렇게 기다리는 마음으로 수양회를 맞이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손꼽아 기다리고 계십니까? 예. 그 마음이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수양회를 준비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이런 주제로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편 백삼십삼 편 이 내용을 여러분들 익히 아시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연합, 연합해서 동거하는 것이 너무너무 아름다우니까요. 이 감탄사입니다. 아, 감탄사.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 하나님이 이 세상에 뭐 아름다운 꽃도 있고 뭐 아름다운 것들이 많이 있지만요, 가장 아름답게 보시는 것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겁니다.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런데 그 연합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이 연합이라는 건 결혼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들 결혼 생활할 때 결혼 생활 잘해야 돼요. 결혼을 그냥 쉽게 생각해 가지고 한번 만났다가 그냥 바로 또 헤어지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정신 못 차리는 사람들입니다. 정신을 차려야 돼요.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맺어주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결혼할 때는 먼저 모든 걸 떠나야 돼요. 뭐 부모, 형제, 뭐 내가 이 마음이요, 다른 데 향해 있으면 안 됩니다. 부모를 향해 있어도 안 되고요. 형제를 향해 있어도 안 되고요. 그리고 세상을 향해 있어도 안 되고, 돈을 향해 있어도 안 되고요. 권력을 향해, 향해 있어도 안 되고, 부모를 떠나야 돼요. 모든 거 떠나야 됩니다. 떠나서 그 아내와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 부부가요, 먼저 완전한 한 몸을 이루어야 돼요. 그 한 몸을 이룬다. 그, 그 연합입니다. 그게. 예. 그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할 때 아교, 아교풀로 붙이다. 그래. 나무, 나무를 끊어가지고요. 예. 아교로 딱 붙이잖아요. 도끼로 쳐도요, 다른 데는 끊어져도 아교 붙인 데는 잘 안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가 돼야 돼요. 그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기 마음을 자꾸 자기 주장을 하는 사람은 절대 하나가 될 수 없어요. 상대방에다 맞춰야 돼요. 그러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생각을 버려야 돼요. 그래서 완전히 서로 부부가 하나가 돼서 서로 사랑을 하면서요. 그러면서 살아가면은 거기서 에너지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부모한테 효도도 잘하고요. 그런 사람이 형제간의 우애도 좋고요. 그런 사람이 이웃하고도 잘 살아요. 그런 사람이 신앙생활도 잘합니다. 근데 결혼을 했는데 몸은 하나인데 마음은 막 따로따로예요. 자기 생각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결혼했다가 쉽게 이혼하는 겁니다. 예. 여기 형제가 연합하여 할 때 그 연합이라는 말이 결혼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정신 바싹 차려야 돼요. 모든 거 떠나야 됩니다. 신앙생활 할 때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내 안에 와 계신 그 주님과 마음과 뜻을 하, 그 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연합하는 겁니다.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요, 그 연합해서 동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은 내 안에 와 계시고 교회 안에 와 계시잖아요. 근데 자기 생각 다 가지고 있고 자기 주장하고, 그래서 신앙생활이 되겠어요? 모든 거 떠나야 돼요. 그리고 형제가 연합을 해야 됩니다. 민수기 이 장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그 기와 그 종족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사면으로 대하여 치라. 그 열두 지파가요, 전부 진을 치는데 어디를 향해야 되느냐면 회막을 향해야 돼요. 회막이 센터입니다. 그 회막을 향해서 진을 쳐야 돼요. 동쪽에서 회막을 바라봐야 되고요, 남쪽에도 회막을 바라봐야 되고, 서쪽에도 회막을 바라봐야 되고, 저 북쪽에서 회막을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어떤 신호가 나오면은 이동을 하는데 순서도 있어요. 먼저 동쪽 진부터 이동하고, 그 다음에 서쪽, 그 다음에 남쪽, 그 다음에 서쪽, 북쪽, 이렇게 이동하고 질서가 있습니다. 왜 회막을 대해서 진을 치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그 회막에는 누가 계셔요? 회막에는 성소도 있고 지성소도 있잖아요. 지성소에 누가 계십니까? 지성소 언약궤가 있어요. 언약궤, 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연합을 하는데 뭘 중심으로 연합을 해야 된다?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그 연합이라고 하는 건 모든 걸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그 한가운데 계시잖아요. 한가운데 계십니다. 민수기 오 장 일 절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모든 문둥, 문둥병 환자와 유출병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 부정케 된 자를 다 진 밖으로 내어 보내되, 병 있는 사람들은 이 전부 다 문둥병, 유출병, 뭐 죽음으로 부정케 된 사람들, 이, 이게 죄를 말하는 거예요. 이 전가가 되니까 이런 병들이 옮깁니다. 그러니까 진 밖으로 내어 보내되 무릇 남녀하고 다 진 밖으로 내어 보내어 그들로 진을 더럽게 더럽히게 말라. 그 다음에 같이 읽어요. 내가 그 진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하나님은 어디 거하셔요? 그 진 가운데. 그래서 열두 지파가 그 진을 향해서, 진을 대해서 진을 치는 거예요. 각 지파별로 이렇게 또 깃발이 있습니다. 깃발 갖다 놓고 그 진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중심으로 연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뭔 행사를 한다. 예. 그 행사가 있을 때요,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가운데 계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교회 가운데 계시잖아요. 그래서 연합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마음을 그다 합쳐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 연합을 하면은 이렇게 마음을 합쳐주면은 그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이게 비유입니다. 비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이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이렇게 연합해서 동거를 하면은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이 기름을 여기다 이렇게 머리에다가 떨어뜨리잖아요. 그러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아론이라는 사람이 수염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여기다 기름을 떨어뜨리면은 이게요, 수염을 타고 이렇게 흐르게 돼 있어요. 그럼 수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이게 하나가 됩니다. 이 기름이 수염에 수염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가 돼가지고 그래서 어, 몸을 전체를 기름이 적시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린가, 옷깃까지 그냥 다 기름이 다 묻어요. 이거 뭘 말하는 거냐면 성령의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하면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 전체 막 이렇게 옷깃까지 기름이 묻어요. 그리고 또 삼 절에 보면은 헐몬의 이슬이, 이것도 비유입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같도다. 이스라엘 가면 헐몬산이 있잖아요. 저 북쪽 헐몬산이 한 예, 이천이백 미터 그 정도 돼요. 굉장히 높아요, 헐몬산이. 그 이슬이 내립니다. 근데 이슬이 내리는데요, 그 이슬방울이, 이슬 하나하나는 뭐 별거 없습니다. 근데 이슬방울이 이렇게 모입니다. 모여가지고 결국 뭘 이루는 거냐면 갈릴리 호수를 이루는 거예요. 그 헐몬의 이슬이 호수, 그 갈릴리 호수를 이루고 그 호수가 시온산 전체를 적시잖아요. 그 작은 이슬방울이 모일 때, 연합을 할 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다. 시온산 전체를 적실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거기서, 거기서 형제가 연합하는 거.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수염 가닥가닥 모이듯이, 또 헐몬의 이슬이 하나로 모이듯이, 그렇게 연합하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의 거기서 큰 역사가, 영생의 역사, 영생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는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생명이 탄생하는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그 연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교회 행사 중에요, 최고 큰 행사가 하계 수양이에요. 이거보다 더 큰 행사는 없어요. 이렇게 큰 행사를 앞두고 우리가요, 아, 뭐 마음을 거기다 초점을 두지 않고 딴 생각이나 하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이럴 때 다른 어떤 때보다도 연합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양회를 앞두고 우리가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기도부터 해야 돼요. 수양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한테 하나님이 만나게, 만나주신다고 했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뭐라고요? 부르짖으래요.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만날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전심으로 찾고 찾으면. 그래서 수양회를 위해서요, 먼저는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으러 올 때도 기도하고 오는 사람하고 그냥, 그냥 오는 사람하고 달라요. 기도하고 와서 말씀을 들으면 말씀이 더 마음속으로 깊이 들어갑니다. 그 먼저 자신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를 해요. 그리고 또한 수양의 기간 동안에 내가 어떻게 쓰임을 받을 것인가. 봉사를 할 때도 자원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봉사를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그리고 수양의 장에는 다른 사람을 그 전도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또 희생이 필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희생을 하면서 수양회를 보낼 것인가. 먼저 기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기도를 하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찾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섬기기를 원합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섬기고 있는가? 예, 한번 생각해 보셔요. 잠언 삼 장 오 절에 보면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마음을 다 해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요, 하나님은 능력이 무궁무진해요. 역대하 십육 장, 하나님은 능력이 무궁무진한데요, 어떤 사람한테 그 능력을 베푸시느냐면 십육 장 구 절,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지금도 감찰하고 계셔요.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어떤 사람에게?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전심이에요, 전심. 전심이에요. 마음을 다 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람. 그런 사람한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그냥 대충 구하는 사람한테 능력 주시지 않아요.